안녕하세요. 물감나라의 상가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구월동 로데오 상권 내 대기업 브랜드 업종이 입점한 수익률 4.7%의 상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1126.5평의 면적에 건축면적 785평으로 지하 4층, 지상 11층의 건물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017년 분양한 상가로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차는 공동주차 203대 나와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790만원의 건물 내 상가입니다. 분양면적은 31.6평이며 전용면적은 15.9평인 상가입니다. 입지는 구월동 로데오 상권으로 스타벅스를 비롯하여 올리브영 등 각종 메이저 브랜드들이 입점해 있는 입지로 현재 상가의 임차인 또한 신세계그룹에서 직영으로 운영하는 버거 브랜드로 기업 차원에서 키워가고 있는 우량업종이 입점한 최상의 입지에 있는 상가입니다. 매매가격은 12억 7천만원입니다. 임대 내역은 버거 매장이 두 달 전에 보증금 8,500만원에 월 465만원으로 5년 계약한 상태이며 임대료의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연수익은 5,580만원 나오는 수익률 4.7%의 상가입니다. 버거 매장에서 옆에 칸까지 두 칸을 사용하고 있으며 본사에서는 직영으로 기한의 제한 없이 운영할 목적으로 선택한 입지에 있는 상가로 4.7%의 수익률은 만족스러운 수익률이라 생각되는 상가입니다. 3년 전 분양가가 12억 3천만원이었던 만큼 가격 조정이 많이 되지는 않을 것 같은 좋은 입지에 있는 매매가 12억 7천만원의 상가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